56년 동안 애틀랜타 한인회는 동포들의 권익과 복지를 위해 헌신해왔습니다. 그러나 2024년 한인회의 재정 비리로 인해 현재의 한인회와 회장은 많은 동포 단체들과 교민들로부터 신뢰를 잃고 제 기능을 하지 못하는 식물 한인회로 전락했습니다. 한인회의 진정한 주인은 동포 여러분입니다. 저는 무너진 한인회를 다시 세우고 동포 여러분의 신뢰와 지지를 받는 건강하고 투명한 한인회를 다시 세우기 위해 오늘 제36대 애틀랜타 한인회장의 출마를 선언합니다. 더 이상 무기력한 한인회를 좌시할 수 없다는 마음으로 출마를 결심하였으며, 저는 5가지의 공약을 중심으로 책임있고 변화 있는 한인회를 만들겠습니다. 첫째는 재정의 투명성입니다. 이를 위해서 저는 매월 수입과 지출을 언론에 공개하겠습니다. 둘째는 한인회관을 문화의 공간으로 탈바꿈시키겠습니다. 오랫동안 방치되어 온 한인회관을 보수하고 다양한 문화행사를 통해 동포 모두가 누릴 수 있는 문화 중심지로 탈바꿈시키겠습니다. 셋째는 차세대 리더 양성에 적극 나서겠습니다. 우리 자녀 세대가 글로벌 리더로 성장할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미래 인재를 육성하겠습니다. 넷째는 복지 사각지대에 있는 교민을 돌보겠습니다. 지역 봉사단체와 협력해서 어려움에 처한 소외된 한인들을 보살피고 지원하겠습니다. 다섯째, 지역사회의 협력 강화를 적극 추천하겠습니다. 오늘 많은 단체장님을 초대하지는 않았지만은 이분들과 협력해서 우리 한인회가 더욱더 발전될 수 있도록 저희들은 노력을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26년 전 직원 한 명으로 시작해 지금의 건설회사를 일궜습니다. 그 초심으로 돌아가 무너진 한인회를 다시 일으켜 세우고자 합니다. 동포의 군림하는 회장이 아닌 낮은 자세로 섬기는 한인회장이 되겠습니다. 동포 여러분들의 신뢰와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목소리가 너무 씩씩하셔서요. 굉장히 한인 회장님이 되시면 정말 많은 일들 씩씩하게 잘 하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부터는.